남편이 좋아하는 갈비찜, 고구마 마탕, 멸치볶음. 울 딸이 좋아하는 과일 주스, 요거트 스무디. 울 아들이 좋아하는 와플, 팬케이크. 다 만들어주고 싶지만 칼로리 때문에 고민하는 남편, 공부하느라 힘든 우리 아이들에게 더 건강하고 맛있는 음식 먹일 수 없을까?
건강하고 맛있는 당 찾으셨나요? 바로 여기! 알룰로스가 있습니다. 무화과, 포도 등에 들어있는 단맛 성분을 삼양사만의 효소 기술로 만든 큐원 트루스위트 알룰로스! 칼로리는 낮추고 단맛 성분은 그대로! 각종 조림 요리, 반찬의 간식, 음료에 맛있고 건강하게! 끈적임이 적어 흐름성이 좋은 큐원 트루스위트 알룰로스! 여보, 오늘 무슨 날이야?
음, 달콤하고 맛있어.
내가 좋아하는 것만 모였네. 건강한 당! 맛있는 당! 큐원 트루스위트 알룰로스!